안녕하세요. 십일월 삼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. 단군 이래 최대 규모의 재건축으로 평가받는 둔촌주공이 분양가를 확정한 가운데 총 일만 이천 가구의 미니 신도시급에 걸맞게 일반 분양 물량만 사천칠백팔십육 가구가 쏟아질 예정입니다. 올해 서울에서 십일월까지 나온 일반 분양 물량이 이천칠백구 가구 수준에 그쳤다는 점에 비춰보면 규모는 물론 그 상징성이 쉽게 가늠되는 상황입니다. 그만큼 시장의 주목도가 커진 상황이어서 둔촌주공 청약 성적이 향후 서울 부동산 시장 분위기의 분기점으로 작동할 전망입니다. 이번 주 서울에서 청약 접수를 진행한 중랑구 리버센 에스케이뷰 롯데캐슬과 강동구 더샵파크 솔레이유 두 곳 모두 해당 지역에서 순위 내 마감돼 당장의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. 코앞에 다가온 둔촌주공 분양에 대한 수요층의 관심과 청약 성적이 기존 아파트 매매 시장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지 귀추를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. 울주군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, 지난주 대비 영 점 일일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백 점 이, 지난주와 동일합니다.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. 울산시 울주군 전체 백삼십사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천칠백사십삼 개로 지난주 대비 삼백오 개 증가하였습니다. 영 개 단지에서 매물 영 건이 가격을 올리고 영 개 단지에서는 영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. 이번 주는 가격을 높인 매물수와 가격을 낮춘 매물수가 동일하게 나타났습니다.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천칠백사십삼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이백십사 개, 십이 점 이팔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천오십구 개, 육십 점 칠육 퍼센트, 동일 매물은 이십구 개, 일 점 육육 퍼센트입니다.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마이너스 삼 점 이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구백이십삼 개, 오십이 점 구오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삼백십칠 개, 십팔 점 일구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육십이 개, 삼 점 오육 퍼센트입니다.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육 점 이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울산시 울주군 백삼십사 개 아파트 단지에는 이백팔십육 개 평형이 있는데요. 그중 삼십팔 개 평형에서 십삼 점 이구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오십구 점 칠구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삼 점 육삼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.
이번에는 울산시 울주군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. 범서읍 문수산동원로얄듀크 평당가가 천구백오십칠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삼남읍 울산 센트레빌 더 테라스 평당가가 천칠백팔십만 원으로 이 위, 삼남읍 우성 스마트시티뷰 평당가가 천육백육만 원으로 삼 위, 범서읍 문수산푸르지오 평당가가 천오백팔십사만 원으로 사 위, 이어서 범서읍 굴화강변월드메르디앙, 범서읍 울산 문수산더샵, 삼남읍 울산 역신도시 동문굿모닝힐, 주상복합, 범서읍 굴화주공 강변 그린빌 사 단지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